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팍스넷에서 전문가 방송과 유월 상반기 총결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주요 종목 이슈입니다. 셀트리온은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글로벌 임상 삼 상 topline 결과에서 효능과 안전성을 입증했다고 밝히면서 증권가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렉키로나 글로벌 임상 삼 상은 지난 일월부터 한국, 미국 등 열세 개 국가에서 코로나 경증 및 중등증 환자 천삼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이뤄졌습니다. 임상적 증상 개선까지 걸린 시간은 전체 렉키로나 투여군에서는 팔 점 사 일, 위약군은 십삼 점 삼 일, 고위험군 환자의 경우 렉키로나 투여군 구 점 삼 일, 위약군은 십사 일로 모두 사 일 이상 단축한 성과를 올렸습니다. 위약군 대비 중증 악화율은 렉키로나를 투여한 고위험군 환자는 칠십이 퍼센트, 전체 환자는 칠십 퍼센트 수준을 보이면서 통계적 유의성을 보였습니다. 안전성 평가에서도 대다수의 이상 반응은 경미한 수준에 그쳤습니다. 카카오는 카카오커머스 관련해 관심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해외 원전 사업 관련 이슈가 지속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은 해상운임 상승 관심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은 국산 코로나 치료제 관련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 주가 양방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엘지헬로비전은 엘지유플러스와 합병 가능성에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림과 쌍방울은 이스타 항공 인수 관련 이슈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는 공매도율 상승 관련해 관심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신제품 출시 전망 관련해 증권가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